우산 장수와 짚신 장수의 입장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의 형편을 생각하니까 비가 오는 것은 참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입니다. 교회 오시는 데는 좀 불편하실지라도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와 신앙의 색깔은 좀 다르지만 일본의 우치무라 간조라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있는 세 가지 저주가 있다고 하면서 그 중에 하나가 감사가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생각하고 생각해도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생각할수록 원망이 나고 불평이 나고 짜증만 나고, 생각할수록 분이 나고, 생각할수록 한이 맺힙니다. 이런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은 본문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바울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려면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할 거리를, 감사할 내용을 찾고 찾고 찾는 사람은 항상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가정공동체에 참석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항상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죠? 감사하기와 칭찬하기입니다. 작은 감사라도 자꾸 찾아서 찾아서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삶에 감사가 풍성하게 되고 우리 눈이 감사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감사하는 인생이 행복하게 되는 겁니다. 칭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감사하기와 칭찬하기를 늘 먼저 해 주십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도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범사에 감사한 것은 찾아서 감사해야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에 좋지 못한 소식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며 감사할 것을 찾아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감사했습니까? 뭘 찾았나요?
사 절에 보시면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혜에 대한 마땅한 응답은 감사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감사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감사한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내용의 영역을 내 자신을 넘어서 타인에게까지 확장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의 제목이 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까지 기도하면 기도의 영역이 넓어지고 기도의 내용이 깊어져서 결국은 그것이 내 영성이 깊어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것처럼 감사할 내용의 영역도 내 자신을 넘어서 타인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마치 내게 주신 은혜인 것처럼 감사할 때에 우리의 감사의 깊이가 더해져 가면 갈수록 나의 영성은 더욱더 깊어지고 신앙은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인생은 행복하죠. 바울은 감사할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까지 확장시켜 찾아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는 거리낌 없이 문란한 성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상숭배하는 교인들도 있었습니다. 교인들 사이에는 서로 파당이 생겨서 서로 못 잡아먹어 야단이었습니다. 자기의 지식, 세상의 힘을 자랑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자기의 신앙이 마치 대단한 것이냐 의시되는 교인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문제가 참 많은 교회의 교인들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이러한 문제들을 고치라는 권면의 말씀을 주신 것이 이 고린도 전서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권면하기 이전에 바울은 먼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어떤 감사할 거리가 있는지를 찾아보았더니 그래도 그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지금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사시면서 삶이 어려워서 감사할 일이 혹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감사할 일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성도교회에 얼마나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까? 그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자세히 관심을 가지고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러면 감사할 일들이 풍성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보며 감사할 것이 참 많, 내용이 많지만 요즘에 특별히 우리 제가 매일매일 교회를 오면서 우리 청년들이 이십이일 다음 주일에 커맨쇼를 위한 특별 공연을 준비하는 것을 봅니다. 그 청년을 멀리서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오늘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이웃을 도우려는 그런 착한 마음을 가지고 이 공연 티켓을 우리 청년들이 판매, 자유롭게 판매하는 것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큰 반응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우리 부모 세대의 힘을 한번 그들에게 보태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우리 청년들이 좋은 우리 부모 세대의 어른들을 우리 성도교회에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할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연극에 대한 그 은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 성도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헤아려보고 감사함으로 통해서 나의 영성이 더 깊어지는 남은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이었나요? 바울이 발견했던 것이 어떤 것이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내게 오기까지에는 반드시 유통되어지는 구조가 있습니다. 시골에서 재배된 농산물이 우리 집 부엌에 와서 내 입으로 들어오기까지는 유통 과정이 있죠. 유통 구조가 있습니다. 유통 과정이 반드시 있어요. 요즘은 직거래라는 것이 있어서 산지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직접 소비자들에게 물건이 유통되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만은, 그렇다 할지라도 그런 유통 과정이 단순화된 것이지 그 유통 구조, 유통 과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는 어떤 물건 하나를 살 때에도 어떤 유통 구조, 유통 과정을 통해서 우리 집에 내 손에까지 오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도 그러합니다. 유통 과정, 유통 구조가 있습니다. 그 은혜의 유통 과정이 뭐냐? 오늘 바울은 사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은혜의 유통구조, 유통과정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월 달에 전교인 체육대회를 했었죠. 체육대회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게임을 했었는데 오엑스 게임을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가운데 줄을 놓고서 어떤 내용을 사회자가 말했을 때에 사실이면 O, 틀리다고 생각하면 X라는 쪽에 서도록 했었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사실이고 다른 하나는 틀린 내용입니다. 한쪽에 서 있는 사람, 틀렸기 때문에 들어가야 되고, 정답인 쪽에 서 있는 사람은 최종적으로 상을 받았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쪽에 서 있어야 은혜를 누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내게 주어집니다. 사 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 먼저 감사했습니다. 고린도 도시는 세계적인 그 당시에 무역 도시였습니다. 로마나 헬라, 유대 등 세계 도처에서 모여든 사람들이 사업을 해가지고 경제가 굉장히 활발하고 그래서 번영했던 도시였습니다. 문화와 예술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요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살만하니까 쾌락을 추구하게 되어져서 성적으로도 굉장히 방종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들이 섬기는 신전, 아프로디테 신전, 헬라는, 헬라어로는 아프로디테, 라틴어로 더 우리가 잘 익숙한 단어죠, 비너스라는 그 여신을 섬겼는데, 그 사람들이 그 여신을 섬기는, 우리로 말하는 예배드리는 과정 가운데도 성행위를 하는 과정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최고의 미인들이 그 신전에 창녀가 되어져서 그 신전 가운데서 섬겼던 겁니다. 예배 때도 그와 같은 성행위를 하니까 그들의 사생활과 생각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너무 방종하고 타락하니까 고린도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매춘부를 먼저 연상하게 되고, 고린도 사람과 같이 지냈다 그러면 어? 매춘부와 같이 지냈다는 말이냐? 이렇게 오해할 정도로, 이해할 정도로 고린도 도시가 타락을 했습니다. 이런 고린도 도시에 바울이 두 번째 선교 여행을 하던 오십 년과 주후 오십 년, 오십일 년 그 사이의 겨울에 고린도에 도착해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갔을 때에 바울은 이런 도시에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대단히 염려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타락한 고린도 도시에서 전도하면 과연 전도가 되겠느냐는 거예요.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전도하기가 매우 두려웠습니다. 떨렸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용기를 내어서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부지런히 복음을 전했는데 예상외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방탕한 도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을 줄 알았는데 전도하니까 고린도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 예수님을 믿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바울은 너무너무 감사해서 고린도 교인을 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전도할 때에 바울같이 마음이 약해질 때도 있고 두렵기도 하고 떨릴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바울처럼 끝까지 고린도 도시 같은 도시일지라도 이 시대일지라도 우리가 복음을 열심히 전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사람들이 계속 많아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감사 역시도 풍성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주일에도 우리 교회 등록해서 몇 주간의 새가족 훈련을 마치시고 수료하신 분들이 열 분이 계셨습니다. 이 도시교회에서 그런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감사할 일이죠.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에 오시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특별히 지금은 브이아이피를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간, 셋째 주간과 넷째 주간 광고 드린 것처럼 브이아이피를 가정으로 초청도 하고 가정공동체로 초청을 하고 십이월 첫째 주일에는 교회로 인도를 해서 이런 기회들을 마음껏 우리가 활용을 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힘쓰고 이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많이 바라보면서 풍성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연세 드신 분들을 종종 보면 결혼한 아들, 딸이 이제 시간이 되어져서 아들, 딸을 낳는 소식을 들었다고 기뻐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아들, 딸들을 낳으면은 낳은 대로 기쁜 것이고 낳지 못하면 낳지 못한 대로의 또 사명을 가지고 살면은 돼요. 그런데 이제 자식을 낳으면 굉장히 기뻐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다는 사실을 보면서 내 집안에 손자 손녀가 나는 것보다도 더 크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감사가 우리들 가운데 풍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풍성한 성령의 은사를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여기서 언변과 지식이라는 것은 성령의 은사를 의미합니다. 언변이란 방언의 은사나 예언의 은사나 통역의 은사처럼 말과 관련된 은사를 의미하고, 지식은 지식의 말씀의 은사, 지혜의 말씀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처럼 지식과 관련된 은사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지금 하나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칠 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라는 말씀을 볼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성령의 은사가 풍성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에 잘못된 이해로 말미암아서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점이 있기는 했지만, 바울은 일단 그들에게 이런 은사들이 많았다는 점에 대해서 먼저 인정을 하고 그런 많은 성령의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나 아닌 다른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사가 풍성한 것을 볼 때에 시샘이 나십니까? 아니면 감사할 수 있으십니까? 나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선물을 많이 주시고 은혜를 많이 주시고 많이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시샘이 나십니까? 감사가 나십니까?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혹 성령의 은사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성도들에게 주시는 성령의 은사가 풍성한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은사라는 그 말 자체가 남을 기쁘게 하는 자질이라는 뜻이에요. 남을 기쁘게 하는 자질을 많은 성도들이 가지면 얼마나 좋습니까? 은사를 풍성하게 받았다는 말은 남을 기쁘게 하는 자질을 풍성하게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은사를 받았으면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내가 받은 풍성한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다른 성도들을 기쁘게 하는 성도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의 신앙의 보금자리라고 할 수 있는 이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라고 성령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교회에 정말 성령의 은사를 다양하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풍성하게 주시기를 참으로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은사를 충분히 잘 활용해서 지금보다 하나님과 사람들을 더 잘 섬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교회 청년들이 이런 그 연극에 대한 은사가 많은 것 같아요. 저, 저 그렇게 들었어요. 여러분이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은사를 사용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성도들을 보면서 우리가 시기나 질투나 방관의 자세로 볼 것이 아니라 더 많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성도들에게 주신 그 은혜, 하나님께서 다른 성도들에게 주신 그 선물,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분에게 저런 은혜를 주시고 저런 선물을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신앙의 자리요까지 우리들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 가운데 사는 것을 보면서 감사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특별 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을 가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바울이 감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린도 도시 사람은 헬라 철학의 그 이원론에 깊은 영향을 받아서 육체는 악한 것이다, 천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영혼은 선하고 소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그 성도의 영혼이 육체로부터 이렇게 벗어나게 되고 그 이 땅에서 그 영혼은 하늘의 축복을 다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하늘의 축복을 다 받았으니까 더 이상 축복을 받을 기대를 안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몸을 천시하니까 몸의 부활을 기대할 필요가 없어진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잘못된 신앙입니다. 이런 헬라의 이원론 사상이 복음의 신앙과 섞여져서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떻습니까? 그런 중에서도 내 구원은 이미 완성되었다는 오류에 빠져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걸 보면서 바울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산다는 신앙이 어떤 겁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직접 만날 것을 기대하며 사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예수님을 만나겠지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가든지 예수님께서 먼저 오시든지 우리는 언젠가는 분명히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재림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 만나기를 기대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날에 예수님 앞에서 무엇을 보여드릴 것입니까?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까? 무언가를 보여드리면서 자랑할 것이 아니고 뭔가를 보여드리면서 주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그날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나님께 드릴 그 은혜의 흔적을 하나님 앞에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을 만날 것을 간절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내 주변, 우리 주변의 진실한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 풍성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참 많은 교회라고 했습니다. 문란한 성적인 생활이나 우상숭배나 파당과 다툼과 가진 세상의 힘에 대해서 자랑하고 교만하고 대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보면서 어떻게 저런 교인을 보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내용들을 찾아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생기지 않나요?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원인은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구 절 끝에 보니까 이 말씀이죠. 미쁘신 하나님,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예쁘다라는 뜻이 아니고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팔 절의 말씀처럼 지금은 이렇게 문제가 많은 교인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날에는 아무 잘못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굳게 지켜주실 것을 바울은 믿었습니다. 지금은 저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책망받지 않을 사람으로 만들어주실 것을 믿은 겁니다. 구절의 말씀처럼 지금은 저렇게 문제가 많은 교인들이지만 이들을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신앙에 성숙한 사람들로 만드실 것을, 이렇게 만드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울이 믿었습니다. 이렇게 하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은 문제가 있지만 교인들 가운데 있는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풍성한 성령의 은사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신앙을 가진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을 보시면 우리가 보기에, 내가 보기에 좀 부족한 신앙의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좀 부족할 정도가 아니라 아, 저런 교인은 우리 성도교회 좀 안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정도의 엉터리 신앙을 가진 교인들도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뭐 여러분의 눈에 보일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 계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교회에 보내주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분들과 더불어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정도로 신앙이 성숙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지금 내 눈에 보기에는 부족하더라도 엉터리 같지만 그런 성도들이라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흘러넘치기를 바랍니다. 한번 불러주셨으니 분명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현재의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시고 찾아보시고, 찾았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풍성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교회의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남은 이 십일월 달, 그리고 남은 이 십이월 달에는 내게 주신 은혜는 물론이지만 다른 성도들에게 주신, 다른 사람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서 일부러라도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바라보며 찾아서 하나님께 풍성한 감사를 드리면서 이 한 해를 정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교인들을 함께 올라와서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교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서 있는 사람들이 날마다 날마다 더하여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그들을 바라보며 풍성한 감사가 또한 넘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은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기대를 가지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삶이 때로는 고통스럽고 힘들지라도 때로는 형통하여서 이대로 계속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생길지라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반드시 예수님 다시 만날 날 있음을 알게 하시고 기대하게 하시고 저희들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신앙을 가진 것을 감사하며 살게 하시며 또한 그와 같은 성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남은 이 십일월, 십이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감사가 풍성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